내가.
아니 비키니 형님 팀 진짜 개사기던데 여러분들 봤어요?
그러니까.
야 방탄 이거 칸토나. 뿌꾸님 오늘도 축구 보나요? 당연하죠 형님. 저희는 챔스는 항상 같이 합니다.
가야죠.
결승까지 가자고요.
그렇지.
에릭 칸토나. 야 이 형님 팀 개사기야.
와, 진짜 미쳤다.
야 이제 쌤백만 구하면 되네.
오, 진짜 다 됐네, 방탄.
방탄 올금칸팀 8조 2천억.
와. 와, 지렸다.
와 진짜 야 팀 이렇게 하면 진짜 할맛 나겠다. 와 이거 CDM이면은 슈퍼가 136이요? 이거 뒤 때리면 그냥 골대 찍히는 거 아님?
코마 형님 근데 진짜 좋아. 중거리가 진짜 개미쳐.
근데 이 형님은 중거리 때리는 맛이 있긴 해 솔직히.
그래서. 아, 근데 진짜 그 꽂히는 맛이 진짜 있어.
뒤 딱 누르는 맛. 와 근데 칸토나 능력치가 오버롤 130 찍거든. 근데 130이란 스탯이, 아 네드베드랑 진유는 131이야? 뭐야?
뭐야 이거.
이분이 맞아. 이분이 원래는 피파 접는다고 인강으로 호돈신 강화하셨는데 두 번 했는데 하나가 붙어가지고
그게 붙으든 말았네.
피파를 계속 이어서 하신 분이거든요.
그렇죠.
예. 일단 스피드 130, 슈팅 132, 패스 127, 드리블 130, 피지컬 이 정도. 이거는 이제 공격수 중에서 그냥 완전히 top tier.
아, 맞죠.
우리 현이 어서 오고. 와 진짜 공격수 중에서 top of top tier의 선수긴 하다.
이거면은 뭐 칸토나 원래 뭐 슈퍼 이런 게 약하다 했으면 전혀. 어?
근데 믹슈야 이게 좋아? 아니면 MC 호날두 금카가 좋아?
갑자기요?
아니 왜냐면 만약에 맨유를 내가 계속 한다고 하면 이제 선수를 만약에 이게 쓰는 게 좋아?
네. 네. 아, 이제 호날두 많이 썼잖아.
호날두.
이제 칸토나 한번 쓰자. 호날두 너무 많이 써봤어. 맞죠 여러분? 근데 솔직히
그래요? 이게 더 좋아 여러분? 병아리 이게 더 좋아?
그 유명한 말 몰라? 올드 트래프트의 킹.
아니 게임에서. 뭐 올드트래포드 킹은 자꾸 얘기하고 있어.
<laughs>
게임에서 임마.
게임에서? 근데 나 솔직히 나 호날두파 아니야.
MC는 2월 상품이라고. 아이 월급이니 무슨, 아이 무슨 싸대기만 소리 하세요.
2월 상품이래. 싸대기를 맞다니.
<laughs>
2월 상품, 씨.
잠깐만 132, 136, 그 다음에 100.
아,
와 딩요는 진짜, 와 딩요 같다. 이거 진짜 가마차게 한 다음에 이거 요요요요 세레모니 한번 하면 진짜 상대 멘탈 나감.
그 삼바. 그래서 삼바 한번 치면 되는데.
와 슬픈 침대. 와 sad bed. 아 개사기긴 하다. 제인 루니. 야
근데 팀이 미쳤어, 근데 진짜.
이거 칸토나를 밑으로 내리고 하면, 아, 루니 공미도 좋으니까.
그치.
야 방탄 피를로.
정말 짱이다. 에. 자, 레이카르트 이거 만약에 금카 되면, 와, 이거 금카 되면 진짜,
아, 끝나지.
아, 진짜 사기긴 하다.
짱이죠.
거기에다가 바나놀트, 슈체스니, 은밥으로 시가를, 야, 이영이 형 센백 2명 구하면 진짜
끝나.
완따복인데?
그쵸.
야, 이 형님 진짜 내가 좀 약간 방탄 금카 센터백 나오면 진짜 몰아주고 싶다, 이 형님한테.
아, 차라리. 이거 솔직히 근데.
아니 이제 진짜 팀 완성되면 개간일 것 같아. 이건 서버에서 와, 이런 팀이 없을 것 같아.
그쵸.
이 방탄 올금카는 그냥 진짜 약간 쩌리 같은 거 말고 진짜 메인급은 이 형님 최초 아니냐?
완전 1tier들.
저 팀 보고 호날두 계정 보면 고물상이네 리얼. 아이, 그게 너인데 형님 장난 그만 치세요. 이제 그런 취급 받을 때가 아닙니다. 장난 그만 좀요. 부탁 좀 드릴게요. 제가 형님 좀 많이 좋아하는데 그러지 말아주세요. 덕배 얼마 됐니? 뭐야? 뭐야, 어제 맞박이가 산 거보다 싸졌잖아.
아. 아, 근데 이게 1차전만 보고 이러면 안 돼.
뭐야.
큰일 나.
야, 어제 맞박이가 <laughs> 무슨 이게 뭐 가격이 130억 오를 거라고 뭐 150억 얘기하고 왔나?
그쵸? 단타 있어야 돼요, 맞박이는.
아, 잠깐만.
1대1만 그런 것 같아.
야, 맞박이 이거 80억에 샀으면 지금도 98억인데 정말 진짜.
와, 게이득 봤는데. 이거 진짜 게이득이네.
야, 맞박아, 너 진짜 방송 보고 있다면 너 내 말 좀 들어라 진짜.
와.
야, 이것만 5장 샀어도
와.
와, 필포든 조싸기네. 근데 사실 맞박이 같은 경우에 스털링도 120억에 물렸고요.
이미 물린 게 너무 많아, 지금 맞박이. 진짜 너무 많아, 물린 거, 맨시티에.
여기 김도환도 똥 싸러 간 사이에 갑자기 사져가지고 120억에 물렸고요.
아, 개웃기네, 진짜.
예. 그리고 옆에서 제가 야야 마네 사야 돼. 마네 꼴렀대 해서 마네를 3장인가 4장인가 그냥 급하게 사가지고 맞박이
그쵸. 이거 진짜, 이거는 북한한테 다 물렸어.
65억에 샀는데 지금 51억. 맞박이.
이거 솔직히 진짜 강매야.
그러니까 유일하게 안산 필포든만 가격 떡상. 아니 씨.
맞네. 진짜 그러네. 유일하게.
와, 나 이거 존나 웃긴데?
진짜 유일하게 안 샀던 건 샀는데.
유일하게 안산 필포든만 가격 떡상했어.
아, 저건 아니에요. 진짜 안 샀던 건데.
뭐라는 줄 알아? 필포든 내가 사려고 할 때도 막, 아유, 이거는 하한가 갱신되면요.
아, 맞아. 그거, 맞아. 그거 계속 하한가 갱신되면.
80억에 하한가 5장이니까 하한가 갱신되면요. 이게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98억 됨. 와, 이거 존나 웃기다.
어떻게 저렇게 되지, 진짜로? 근데 쉽지 않고, 저렇게 되기 쉽지 않거든.
근데 여러분 진짜 보면 코인이 존나 무서운 게 내가 생각한 게
네.
정답이 그 하나 없는 거야. 지금 다 떨어지고 하나 올랐어, 하나.
없어. 맞아, 유일하게 하나 오른 거야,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몰라, 이거 알 수가 없어.
와, 누니에스는 어떻게 됐어? 누네스 떨어졌네. 내가 아는 분은 만에 80억 주고 사. 아니요. 근데 만에는 저는 95억 주고 샀는데 다른 분인가 보다. 저는 이거 95억 옛날에. 예. 옛날에 산 건데 딱 2점이잖아 이때. 제가 꽤 됐어요.
아이,
그러니까는 지금 거의 어떻게 보면 한 달째 내가 씨발 만에 때문에 지금 서간배를 지금 한 달째 고통받고 있어, 이 개 같은 거.
맞아, 맞아.
어? 와, 나 지금 생각하면 생각하면 스트레스 받네. 아니, 한 달째 내가 고통을 받고 있는 거야 지금 이거 만에 때문에.
살라 얼마였어?
어?
살라.
아, 쌀라 그래도 방어했다.
그래도. 그지.
예.
반데이크는요?
야야야, 걔 누구야?
누구? 코나테?
센터백 코나테.
코나테? 코나테 다시 제대로 왔을걸? 그렇지. 왜냐면은 전반 후반 완전 다른 사람이더만.
아씨. 아, 루이스 디아스.
야, 근데 디아스는 나중에 나왔으니까.
아,
와, 아직도 씨.
뭐야 이거.
와, 잘하긴 하더라.
아, 미패도 없는데.
아니, 미패 무슨 상관이야, 어차피 코인인데. 어차피 코인인데 뭐.
아니, 미패도 없는데 뭐 이렇게까지
그냥 코인으로 가는 거지 뭐. 미패가 무슨 상관 있어.
가격이 올라 있어. 아씨. 예, 오케이. 예, DM으로 보내세요. 확실히 감사합니다. 야, 근데 확실히 좀 세긴 하네. 야, 코인이 진짜 필포든이었네.
아, 필포든이었어. 아, 있긴 했는데, 아, 이거 은카 써야 되는데.
야, 상일이 필포든 샀잖아. 뭐야, 상일이가 뭐야, 가격 얼마 차이가 안 나네, 상일이랑 상우랑?
나는 많이 떨어졌어. 어제 팔았어야 되나?
아니야. 경기 직전. 다음 주 경기 직전.
아, 근데 오를 것 같은데?
아, 상일아, 다음 주 경기 직전. 근데 나는 솔직히 너도 이제 코인을 탔으면 솔직히 만약에 뭐 아약스는 어쩔 수 없이 중간에 갈아탔어야 되지만 맨시티는 솔직히 결승 간다는 생각으로 가야지.
그냥 끝까지 할까, 나도? 그냥 할까, 그냥? 와, 그냥 보강을 할까, 차라리? 필포는 그냥 사재기 오지게 할까?
그러니까 그 중에서 네가 경기를 보고서 살 거 사야지 솔직히.
근데 그거 맞아.
병길이 구단가치 얼마였냐 한번 볼까요? 예. 그냥 병길이 그냥 니값 한 거 같은데?
아, 근데 이건 솔직히 뭐 내가 뭐 잘못한 게 없으니까. 이건 뭐 내가 잘못한 게 없으니까.
50억 떨어졌네. 어제 280억이었어.
근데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 저 원래 이 가격이었어요. 그냥 지 혼자 올라갔다가 지 혼자 제 가격 온 거야.
그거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지 혼자 올랐을 때 떨어진 거예요.
지 혼자 올랐을 때 팔고 지금 다시 샀어야지. 그래야 너는 임마 30억 번 건데. 너 멍청이야?
스스로가 떼면 다 쌤쌤이야, 형. 스코어가 없잖아, 그렇게. 11개가 없으니까.
너 쓸 거 7개 있더만.
아, 7개만 있지, 7개.
멍청한 놈 진짜. 아유, 너는 임마 이런 코인에 앞으로 목숨 걸지 마, 알았어?
아니, 800억이 300억 된 사람 얘기할 얘기는 아니야.
아, 내가 잃어보니까 얘기하는 거야. 뭐야, 언제 방송 알람이 안 갔어요, 형님. 예, 모르겠어요. 아프리카 조금 이수가 있어서 이수가.
어제 오늘 오류가 있나봐요. 알람이 안 가.
아이, 아쉬운 느낌이긴 하다.
네. 이날을 뿌꾸한테 좀 웃기긴 하네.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참 어떻게 보면 칸토나 근데 이게 야, 칸토나랑 호날두 한 번만 비교해보자. 다비드 지놀라 어서 오고 MC 호날두 그리고 방탄 칸토나.
근데 원래 좀 호날두가 그거긴 하지.
뭐야? 뭐지?
야, 칸토나가 진짜 잘 빠지긴 했어. 진짜 잘 빠졌어, 저거.